박스 뒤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뭐 하는 거요 진짜. 아이고, 오늘 그냥 one-way 상승 프리장 이런 경우가 굉장히 이례적이긴 하다, 그죠? 저번부터 이제 뭔 특별한 갑자기 반대되는 세력이 나타나지만 않았으면 본장에서까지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보여줬었긴 했는데 과연 오늘도 본장에 들어 올려질까요? 깔쌈하게 404에서 매도 2계약 들어가 봅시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저 산맥은 말도 없이 5,000년을 살았네.
자자, 욕심 안 부리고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샷샷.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매수 2계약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작이 좀 좋은데 그 시작의 좋은 흐름 끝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Thursday 파티가 될 수 있는지 봅시다.
뭔가 될 것 같은 Friday night. Do it, do it, do it right.
자, 일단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살짝 아리까리해서 안전하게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송을 시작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는 생각한 대로 차트는 흘러줘 왔지만 생각보다 수익도 좀 냈고 지금부터 좀 조심 매매를 해야죠. 조심 매매. <laughs> 자, 이건 엄청 짧게 보고 매수 2계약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94에 매수 2계약 진입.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좋다, 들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유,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했지만 결국에는 손절이 나네요. 자, 뭐 박스 공장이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뭐 하는 거요 진짜. 좋아요와 구독. 계속해서 연준 의장 누가 임명이 되나에 대해 가지고 얘기가 많네요. 어저께 바이든이 4일 안으로 임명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고요. 오늘이면 3일이죠. 3일 안으로 이제 임명이 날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혼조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브레이너드 이사가 이제 연준 의장으로 임명이 된다라고 하면은 워낙에 비둘기파적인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살짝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신고가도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본장아, 너 오늘 좀 맞자.
데리고 가지.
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진입각 찾다 보면 자리는 분명히 주로 옵니다. 413에서 매도 2계약 진입. 425까지는 올려줄 줄 알았는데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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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자, 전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아주 나이스. 자, 저는 여기서 매수 두 계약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96 매수 두 계약 진입. 자, 이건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자, 바로 스위칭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위칭까지. 자, 338에 매도 두 계약 스위칭. 아, 이거 청산하겠습니다. 예, 청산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안되겠다. 아. 자, 마지막으로 429에서 한번 진입해 볼게요.
되었습니다.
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이게 참 타이밍이라는 게 무섭네요. 타이밍이라는 게 어느 정도 오늘 본장의 흐름도 제가 방송 초반에 예상을 했던 금일의 view랑 흡사한데 타이밍 차이로 손실을 본 느낌이죠. 이제 타이밍을 좀 잘 보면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시장이 맞고 개인이 틀린 거니까 뭐 어찌됐든 제가 대응을 잘 못한 거에 인정을 하고 일단 신고점이 돌파가 됐으니까 내일 또 수익을 많이 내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